민주주의 수호의 최후의 보루, 대한민국의 정통 보수파 정당 우리공화당의 조원진 공동대표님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오늘 우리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의 마지막 민정수석, 이번에 걸로서 탄핵은 불법을 넘어 헌법 위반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던 조대환 민정수석님을 먼저 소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나쁜 날씨에 이렇게 많이 모이신 여러분 존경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제가 문재인이가 불법 정권을 탈취한 이후에 하도 마음이 슬퍼서 서울에서 경북 청송까지 십이 박 십삼 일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는 대구에서 서울까지 십일 박 십이 일 동안 걸어 올라왔습니다. 제가 체험한 바에 따르면 문정권의 마지막이 곧 다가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내용을 제가 글로 썼습니다. 어, 가장 먼저, 어, 대통령의 탄핵은 헌법을 보장해야 될 헌-, 헌재가 헌법을 위반해서 불법으로 한 것입니다. 대통령을 구속시킨 특검과 검찰은 불법 수사의 백화점입니다. 그 외에도 이 문재인에게 부역하고 박근혜 대통령과 우리 보수 우파를 괴멸시킨 데 기여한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을 무엇이 잘못됐는지 조목조목 적어 두었습니다. 앞으로 저의 책을 기점으로 해서 그러한 문정권의 불법이, 불법을 고발하는 많은 책들이 나왔으면 하고 희망합니다. 제가 말씀도 잘 못 드리고 늦게 오고 빗속을 뛰어왔더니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잘 생각이 안 나서 이만 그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용기를 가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이다. 그래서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외칩니다. 탄핵 무효! 문재인 가짜 대통령 끌어내자! 태극기의 깃발 아래 문재인을 몰아내자! 애국 국민들이여, 동지들이여, 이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위대한 역사를 부정하고 대한민국 국민을 힘들게 하고 대한민국 체제와 역사를 바꿔버리려고 하는 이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의 정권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민의 힘으로 문재인을 끌어내자. 오늘 연합 집회를 기점으로 저 문재인 청와대를 여러분들이 같이 갑시다. 죄 없는 대통령이 마녀사냥당할 때 우리는 그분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혼자 팔백육십팔 일째 감옥에서 투쟁하는데도 우리는 방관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오로지 우리 공화당만이, 태극기를 들고 있는 애국우파만이, 애국우파의 국민만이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는 결코 비겁하게 굴종해서는 안 됩니다. 결코 저들에게 무릎 꿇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좌파 독재 정부의 끝이 보이는 그날까지 우리는 목숨을 걸고 문재인 정권과 투쟁해야 합니다. 좌파 독재 정권 태극기로 끌어내자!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우파 국민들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이여, 침묵하지 말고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오로지 우리만이 할 수 있다는 자긍심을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시청 앞으로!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 문재인 정권 몰아내로 다 함께 가자!